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왜 성공한 사람들은 여전히 허전해 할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의 삶에서 성공은 많은 이들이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돈, 명예, 사회적 지위. 이 모든 것을 성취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완전한 만족감을 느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여전히 마음 한구석의 허전함과 공허함을 느낀다고 고백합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인간의 본질적인 욕구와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탐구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성공한 사람들이 여전히 허전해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허상으로서의 인맥. 현대사회에서 인맥은 성공의 필수 요소처럼 여겨집니다. 많은 이들이 인맥을 쌓기 위해 다양한 모임과 술자리에 참여하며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그러나 짧은 시야에서 인맥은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실질적인 가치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에게만 기꺼이 자신의 옆자리를 내어줍니다. 단순히 술잔을 기울이며 친분을 쌓는 행위만으로는 진정한 관계를 구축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치가 없다면 그들이 여러분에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인맥을 쌓는 데 몰두할 시간에 차라리 자신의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특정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 세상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변호사나 의사처럼 특정 전문 분야의 사람들에게 인맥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유도 바로 그들이 언제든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노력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실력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필요한 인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피상적인 관계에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투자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많은 사람들이 돈과 사회적 지위를 얻고 나면 모든 욕구가 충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성공을 거두고 부를 축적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여전히 가슴 한편에 알 수 없는 허전함과 공허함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 역설적인 현상은 미국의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우가 제시한 욕구 오 단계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매슬로우의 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욕구는 피라미드 형태로 계층을 이룹니다. 가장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가 충족되면 다음으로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욕구가 충족된 후에 비로소 존경의 욕구가 발현됩니다. 돈과 사회적 지위는 주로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그리고 어느 정도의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를 충족시켜 줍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존경의 욕구까지 채워주는 것은 아닙니다. 존경의 욕구는 단순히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에 타인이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즉, 자신이 누군가에게 모범이 되고 기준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백억 원의 자산을 가진 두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한 사람은 어릴 적부터 맨손으로 시작해 자수성가하여 백억 원을 모았고, 다른 한 사람은 우연히 가상화폐 투자로 벼락부자가 되어 백억 원을 벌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자수성가한 사람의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이고 싶어 합니다. 왜일까요? 성공은 결과에만 집중하지만 존경은 그 과정까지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가상자산이나 도박과 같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순식간에 막대한 돈을 벌었다면 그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존경받을 만한 스토리가 없다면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 순간 성공한 사람들은 깊은 외로움과 허전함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 그들은 자서전을 쓰거나 자신의 조상과 부모를 미화하는 이야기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이는 타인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자신을 본받기를 바라는, 즉 자신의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존경받고 싶은 욕구의 발현입니다. 유명인들이 기부를 하며 사진을 찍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 행위를 넘어 사회적 존경과 인정을 통해 내면의 공허함을 채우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궁극의 경지, 자아 실현의 욕구와 초월적 삶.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중 마지막은 바로 자아 실현의 욕구입니다. 이 단계는 타인의 인정이나 존경에 집착하지 않는 경지입니다. 자아 실현을 이룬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며 내가 싫으면 바이바이 하면 되지, 굳이 남에게 인정받으려 애쓸 필요가 있나? 라는 태도를 갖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단계를 죽을 때까지 경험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지식이나 돈, 혹은 단순히 노력만으로는 도달하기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삶을 살아가는데 스스로 명확한 규칙을 창조하고 자신을 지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의 부족한 면을 이미 다 발견하고 수용하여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상태에 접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선입견, 콤플렉스, 열등감 따위는 더 이상 자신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늘 실존적인 문제에 관심이 있고 현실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죽음마저도 삶의 일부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성인이라 불리는 인물들, 즉 예수, 부처, 공자, 소크라테스 등이 바로 이러한 자아실현의 경지에 도달한 인물들입니다. 그들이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이 그들을 거지라고 비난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이미 물질적 욕망이나 타인의 존경을 초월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돈, 권력, 심지어 존경마저도 대중들이나 욕망하는 하찮은 것에 불과합니다. 인류의 구십구 퍼센트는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중 사 단계, 존경의 욕구만으로도 충분히 공허함과 허탈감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 단계까지 나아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네 번째, 실존적 고독과 관계의 역설. 성공을 향한 치열한 여정 속에서 많은 이들은 자신을 갈고 닦아 탁월한 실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실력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끌어모아 이른바 인맥을 형성하죠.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잘하면 세상은 여러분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률 문제나 의료 관련 상담이 필요할 때 우리는 자연스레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그들과 연결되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해서 돈과 사회적 지위를 얻고 성공했다고 평가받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깊은 외로움과 실존적 고독을 호소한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정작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관계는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종종 거래의 논리로 형성된 관계를 가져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지위나 능력이 자신에게 어떤 이득을 가져다 줄지에 초점을 맞춰 다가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인간적인 면모나 내면의 고민에는 크게 관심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점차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빛나는 가면을 쓰고 무대 위에 서 있지만 막이 내리면 아무도 없는 텅 빈 공간에 홀로 남겨진 듯한 느낌을 받는 것이죠. 진정한 관계는 상호 간의 진심 어린 이해와 존중, 그리고 공감을 바탕으로 합니다. 하지만 성공지향적인 삶을 살아온 많은 이들은 이러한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거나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만을 가려 사귀었던 과거의 습관이 무의식적으로 작용하여 진정한 친구나 영혼의 동반자를 만나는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계의 역설은 성공한 사람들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허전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정신적 빈곤을 경험하며 자신의 성공이 오히려 진정한 인간관계의 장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결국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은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관계에서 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성공 이후의 허전함은 인간이 자신의 욕구 피라미드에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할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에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물질적인 성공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으며 진정한 만족은 내면의 성숙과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며 궁극적으로는 자신을 완성해 나가는 자아 실현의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충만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자아 실현의 경지에 도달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 개념은 분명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